지금 대한민국 안방극장은 기분 좋은 배신감에 휩싸여 있습니다. 단순히 미스, 미스터 트롯의 성공 신화를 잇는 또 하나의 트로트 우려먹기일 것이라는 대중의 비관적인 전망을 비웃기라도 하듯 현역가왕 3은 첫 방송부터 시청자들의 뒤통수를 강하게 때렸습니다. 무대 위에 오른 것은 꺾기 창법의 향연만이 아니었습니다. 뮤지컬의 압도적인 성량, 발라드의 섬세한 감성, 아이돌의 세련된 퍼포먼스가 트로트라는 외피를 뚫고 폭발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장르의 혼합이 아닙니다. 서혜진 대표가 설계한 이 판은 트로트 오디션이라는 안전한 수익 모델을 과감히 던져버리고 K보컬이라는 거대한 국가대표 선발전으로의 진화를 선언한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 프로그램에 열광하면서도 낯설어하는가? 그 이면에 숨겨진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지각 변동을 5가지 핵심 포인트를 통해 분석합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충격적인 지점은 현역가왕 3이 스스로 트로트라는 울타리를 부수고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전통적인 오디션이 특정 장르의 장인을 뽑는 데 주력했다면 이번 시즌은 장르를 불문하고 현재 가요계에서 가장 강력한 파워를 가진 현역 그 자체에 집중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획의 변화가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대한 실험입니다. 차지연이라는 뮤지컬계의 거물과 솔지라는 독보적인 보컬리스트가 이 무대에 합류한 것은 단순한 화제성 끌기용 섭외가 아닙니다. 제작진은 어떤 장르에서 왔는가는 중요하지 않다. 대중을 설득할 수 있는 목소리인가가 유일한 기준이라는 서혜진 대표의 철학을 실제 무대 구성으로 증명해냈습니다. 이러한 장르 파괴의 핵심은 트로트의 도구화에 있습니다. 과거의 트로트 오디션들이 트로트를 지켜야 할 성역으로 규정했다면 현역가왕 3은 트로트를 현대적인 보컬 역량을 뽐내기 위한 표현의 수단으로 재정의했습니다. 실제로 참가자들의 곡 해석을 정밀 분석해보면 트로트 특유의 선율을 유지하면서도 팝적인 편곡, 재즈의 리듬감, 심지어 국악의 정안이 서린 창법을 교묘하게 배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의 현대화라는 진부한 구호를 넘어선 장르의 융복합적 진화를 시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시즌의 라인업이 주는 상징성에 주목합니다. 뮤지컬 무대에서 뿜어내던 차지연의 서사적 가창력이 트로트의 애절함과 만났을 때 발생하는 시너지는 기존 트로트 팬덤에게는 신선한 충격을 주었으며 오디션 피로감을 느끼던 2030세대에게는 새로운 음악적 카타르시스를 제공했습니다. 이는 시청률의 단순한 상승을 넘어 시청자층의 질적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고착화된 중장년층 타깃에서 벗어나 음악적 완성도를 따지는 까다로운 리스너들까지 TV 앞으로 불러 모으는 확장성을 극대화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만한 파격적 변주는 이른바 마녀사냥이라 불리는 서슬퍼런 심사 시스템의 도입입니다. 이는 단순한 예능적 장치를 넘어 지난 10여 년간 대한민국 오디션 프로그램을 지배해온 신파와 서사라는 구태의연한 공식을 완전히 박살내버린 사건입니다. 과거 대부분의 경연이 참가자의 가슴 아픈 사연이나 눈물 어린 과거사에 집중하며 시청자의 동정심을 자극하는 감성팔이에 치중했다면, 현역가왕 3은 철저하게 무대 위에서의 소리와 기술, 그리고 장악력이라는 본질적 요소에만 집중하는 냉혹한 검증대를 설치했습니다. 이 무대의 중심에는 종합 경력만 400년에 달하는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들로 구성된 마녀심사단이 자리합니다. 이들은 대중의 인기나 이미 구축된 인지도라는 계급장을 가차 없이 떼어버립니다. 누구도 보호받지 못한다는 선언적 원칙 아래 이미 수많은 팬덤을 보유한 정상급 가수들조차 신인 시절의 절박함으로 벌벌 떨게 만드는 초긴장 상태를 유지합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는 날카롭다 못해 잔인할 정도입니다. 호흡의 미세한 떨림, 발성의 불균형, 무대 위에서의 사소한 태도까지 도마 위에 올리는 이들의 심사는 시청자들에게 진짜 실력자를 판별해내는 짜릿한 쾌감과 더불어 프로그램에 대한 전례 없는 신뢰를 부여합니다. 업계 분석가들은 이러한 마녀 사냥 시스템이 서혜진 대표의 고도의 전략적 선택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오디션 명가로 불리는 그녀의 제작진은 시청자들이 이미 착한 오디션과 예측 가능한 합격 서사에 극심한 피로감을 느끼고 있으며 이것이 오디션 프로그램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독이 된다는 점을 정확히 꿰뚫어 보았습니다. 이를 타파하기 위해 도입된 전문가적 권위에 기반한 초강도 검증 프로세스는 역설적으로 합격의 가치를 그 어느 때보다 높여놓았습니다. 이번 시즌이 단순한 예능을 넘어 거대한 국가적 프로젝트로 다가오는 결정적인 이유는 그 목표점이 국내가 아닌 세계 2위의 음악 시장인 일본을 정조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작진은 프로그램 기획 단계부터 한일 가왕전 2026이라는 구체적이고도 도전적인 국제 무대를 최종 목적지로 설정했습니다. 이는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 관점에서 볼 때 단순한 시장 확장을 넘어 양국 음악 산업의 구조적 결합을 꾀하는 고도의 전략적 승부수입니다. 최근 일본 내에서 불고 있는 제4차 한류 열풍은 과거와 달리 장르의 다양성과 실력의 진정성에 열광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서혜진 사단은 일본판 킹 오브 싱어즈의 성공적인 안착을 통해 일본 시청자들이 한국 보컬리스트들의 압도적인 가창력과 무대 매너에 이미 충분히 매료되어 있다는 점을 간파했습니다. 따라서 현역가왕 3은 한국의 검증된 보컬 자원들을 곧바로 일본 미디어 환경에 이식하기 위한 사전 incubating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선발 기준이 단순히 국내 시청자의 취향에 머물지 않고 일본 청중의 귀를 사로잡을 수 있는 유니크한 보이스 톤, 언어적 확장성, 그리고 글로벌 무대를 압도할 카리스마에 집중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이면에는 수출용 가수라는 명확한 비즈니스 모델이 존재합니다. 제작진은 한국 가수들이 일본 시장에서 겪는 초기 진입 장벽을 예능 포맷을 통해 낮추고 양국 시청자가 동시에 공감할 수 있는 경쟁이라는 서사를 입혔습니다. 이는 한국 보컬리스트들에게는 새로운 수익원 창출의 기회를, 일본 시장에는 고품질의 콘텐츠를 공급받는 윈윈 전략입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단순한 우승 후보를 응원하는 단계를 넘어 도쿄의 심장부에서 대한민국 음악의 자존심을 세울 국가대표팀을 선발하는 역사적 과정에 투표권을 행사하게 됩니다. 통계와 시청 패턴 분석을 통해 본 현역가왕 3의 가장 경이로운 성과는 시청층의 스펙트럼이 기존 트로트 서바이벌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넓어졌다는 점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시청률 조사 기관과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의 자료에 따르면 과거 트로트 오디션이 이른바 액티브 시니어라 불리는 5060세대의 전유물이었다면 이번 시즌은 놀랍게도 2040세대의 유입 비중이 전작 대비 40% 이상 폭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제작진이 의도한 치밀한 디지털 네이티브 타겟팅의 결과물입니다. 먼저 솔지나 차지연처럼 각 분야에서 본좌급 실력을 인정받은 아티스트들의 합류는 그 자체로 강력한 유인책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젊은 세대에게 익숙한 실력파 보컬리스트들이며 이들이 트로트라는 낯선 필드에서 고군분투하는 모습은 MZ세대의 흥미를 자극하는 도전 서사로 작용했습니다. 여기에 기존 오디션의 전형적인 무대 스타일을 탈피하여 화려한 LED artwork와 세련된 편곡, 마치 K-팝 아이돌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무대 연출은 TV보다 모바일 기기에 익숙한 젊은 리스너들의 시각적, 청각적 눈높이를 정확히 충족시켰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데이터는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등 디지털 플랫폼에서의 파급력입니다. 현역가왕 3의 공식 영상 클립은 공개 직후 인기 급상승 동영상 상위권을 점령했으며 그중 숏폼 콘텐츠의 소비층은 1020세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SNS상에서 공유되는 영상들의 댓글 양상을 보면 트로트인 줄 몰랐는데 노래 실력이 미쳤다, 이게 진짜 보컬의 힘이구나와 같은 가창력의 본질에 열광하는 반응이 압도적입니다. 이는 트로트 특유의 신파나 정서를 소비하던 기성세대와 달리 압도적인 실력 그 자체를 하나의 힙한 콘텐츠로 받아들이는 젊은 층의 특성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지점은 이 거대한 판의 설계자 서혜진 대표의 독보적인 기획력과 비즈니스 통찰력입니다. 그녀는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을 통해 대한민국의 트로트 르네상스를 불러온 시초이자 스스로가 세운 그 견고한 왕국을 무너뜨리고 다시 재건축하는 파괴적 혁신가입니다. 서 대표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트로트의 인기가 시들해질 때마다 그녀는 장르의 변주라는 손쉬운 길 대신 본질의 강화와 플랫폼의 확장이라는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이번 현역가왕 3에서 보여준 과감한 장르 파괴와 한일 가왕전이라는 국제적 연계는 서혜진 대표가 이끄는 크레아 스튜디오가 단순한 외주 제작사를 넘어 아티스트 매니지먼트, 공연 기획, 그리고 글로벌 판권 유통을 아우르는 종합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으로 완전히 진화했음을 상징합니다. 업계 분석가들은 이를 방송 권력의 이동이라고 평가합니다. 지상파나 종편 채널의 편성권에 목매던 시대에서 벗어나 제작사가 IP를 직접 소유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일 양국을 잇는 거대 음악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혜진 대표는 트로트의 위기론이 대두될 때마다 그 위기를 장르 확장의 기회로 활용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서민적 애환과 팝음악의 세련된 미학을 결합하고 여기에 국가대표 선발전이라는 애국 마케팅 요소를 덧입혀 프로그램의 체급을 글로벌 수준으로 격상시켰습니다. 이는 콘텐츠 공급자가 단순한 을의 입장에서 벗어나 스스로가 시장의 규칙을 만드는 게임 체인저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29명의 참가자가 부르는 노래를 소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서혜진이라는 거대한 설계자가 그려나가는 대한민국 대중음악 생태계의 대대적인 개편 과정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빅픽처 속에서 트로트는 이제 하나의 장르를 넘어 K-보컬의 글로벌 진출을 위한 가장 강력한 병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현역가왕 3의 성공은 한 개인의 뛰어난 기획력이 어떻게 침체된 산업을 부활시키고 나아가 한 나라의 문화 영토를 물리적으로 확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의 정수라 할 수 있습니다.